한국야구 포럼에서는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분들과 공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요즘 추신수의 발언이 시들어지지 않고 연일 비난의 강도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제넘은 발언, 경거망동 등 심지어 그의 과거의 이력에 대해서까지 지적을 받는 등 융단 폭격을 떠나 사면초가에 직면했습니다. 단지 인터뷰에 응했는데 이렇게까지 사회적 파장을 일으킨 것은 그만큼 그가 대한민국 야구에 존재감이 있다는 인증샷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추신수의 발언으로 새롭게 부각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바로 축구의 박지성입니다. 요즘 지난해 출간된 박지성의 자서전이 새롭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그 자서전에 부각되고 있는 키워드는 바로 학폭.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를 때린 수많은 선배들에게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얻어맞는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그저 후배라는 이유만으로 선배의 몽둥이 세례를 견뎌야 한다는 것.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부당한 폭력을 묵묵히 참아내는 상황이 나를 힘들게 했다. 잘못해서 맞는 것이라면 백 대라도 기분 좋게 맞을 수 있었다. 하지만 어제는 저 선배가 기분이 좋지 않아서 오늘은 이 선배가 감독한테 야단을 맞았기 때문에 밤마다 몽둥이 찜질 당해서 당해야 하는 것은 참기 힘든 일이었다. 학창시절 셀 수 없을 정도로 선배들에게 두들겨 맞았으면서 속으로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나는 결코 무슨 일이 있어도 후배를 때리지 않겠다. 후배들에게 진정 권위가 있는 선배가 되고 싶다면 실력으로 승부하기 바란다. 실력과 인품이 뛰어난 선배에게는 자연스럽게 권위가 생긴다고 한다. 이것은 그동안 내가 뛰어난 선배들을 직접 겪으며 얻은 교훈이기도 하다. 제 주변에서는 추신수가 오랜 미국 생활로 인해 문화의 차이점을 이해하자는 동정 여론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비슷한 나이에 박지성 또한 비슷한 시기에 외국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럼 박지성 또한 추신수와 같은 문화적 이질감을 느껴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것은 외국 생활의 문화적 이질감이 아니라 한 사람은 과거의 학폭의 피해자의 입장이었기 때문에 학폭의 심각성을 인터뷰가 아닌 자서전을 통해서 표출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이들은 추신수 발언에 대해 융단 폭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문장에는 말입니다. 기승전결이 있는데 기승까지는 좋았는데 후반부에 가서 절제가 되지 않은 언어 구사가 그동안 추신수가 일궈놓은 인생 자체가 한순간에 무너질 것 같아 안타깝기만 합니다. 이것을 비단 추신수를 탓하기보다는 그동안 야구계의 문화가 잠재되어 있는 또 하나의 언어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추신수의 발언은 응당 문제 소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가 왜 이러한 발언을 해야만 했던 그 환경 또한 이번 기회에 짚고 넘어가야 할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국 사례를 들어 뉴페이스의 유망주를 선별해야 한다는 국가대표 선발에 대한 문제점 제시, 선배들의 문화에 대한 개선점, 이러한 점들은 소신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우진 국대 선발에 대한 문제점 또한 과거 야구 국대 선발에서 원정도박 등 사회적 문제점이 있는 오승환이 법적 처분을 받았기 때문에 선발을 했던 사례가 추신수에게는 안우진 문제를 동등한 관점에서 생각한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오승환 또한 국민정서를 통과하지 못했는데 애국심을 강조한 당시 기술위원회의 결정에 대해 안우진도 동일시했는데 뭐 문제가 될까 하는 생각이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학폭과 원정 도박을 동일시 생각하는 치명적 오류가 말이에요. 요즘 추신수의 발언이 부각되는 사람이 바로 박지성입니다. 야구와 축구와의 갈라치기 하자는 얘기는 물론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공간에서 마치 선과 악으로 분리가 되어 치부되는 것이 추신수와 박지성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여론이고 사회의 공기이고 국민 정서이고 국민의 눈높이입니다. 추신수의 발언이 왜 일침이 아니라 경거망동까지라는 치욕적인 소리를 듣는 이유는 이러한 사회적 눈높이를 통과하지 못했던 것을 추신수는 지금 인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을 통과해야 용서라는 단어가 국민의 정서 테이블에 올라와야 하고 피해 당사자의 마음을 움직여야 하는 역할이라는 것인데요. 추신수의 공과는 당연히 존재합니다. 그의 공에 대해서는 많은 언론 및 매체에서 다뤘기 때문에 차치하고 과에 대해서는 왜 발생이 되었는지 그 원인 파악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그동안 그가 갖고 있었던 야구, 야구가 아닌 삶의 버전이 구시대의 버전이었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새로운 버전으로 장착해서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으로 야구 후배들을 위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 미션으로 학폭 근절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이 어떨까 싶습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